안녕하세요. 마음이 단단해지는 운동을 가르치는 트레이너 정나귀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요청해주신 아랫배 탄력 운동을 알려드릴 거예요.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손바닥을 넓게 펴서 어깨 넓이로 바닥을 짚어주시고 이때 손목과 무릎의 간격은 정사각형 박스가 하나 들어갈 정도예요. 팔을 끝까지 길게 뻗어서 팔꿈치 안쪽 전완주름이 앞을 볼 수 있게 돌려주시고 날개뼈가 등에 붙을 수 있게 명치를 천장으로 밀어줍니다. 이때 명치가 천장으로 많이 밀리니까 무릎이 바닥에서 떨어졌어요. 이대로 아랫배를 납작하게 잡아당겨주시고 십 초 홀딩해 보겠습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해보시니 어떠셨어요? 생각보다 할만하셨죠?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여러분은 강한 사람입니다. 오늘도 잊지 마시고 빛나는 하루 되세요. 저에게 연락이 하고 싶거나 제안 주실 게 있으면 아래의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